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우스입니다. 저는 지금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의 마지막 스테이지인 피치성 앞입니다. 드디어 결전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 정말 기대가 돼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쿠파 주니어가 처음부터 계속 나오네. 쿠파 주니어 귀여운 것 같아. 오케이, 버섯. 아, 아씨. 이 정도쯤이야 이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죠? 쿠파 밟으면 떨어지나? 쿠파 주니어? 궁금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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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코인이 벌써 나와? 아, 이거 왠지 쿠파 주니어를 유인해서 먹는 것 같죠? 어, 아, 잠깐만. 어, 아, 아! 밀렸어. 아, 이게 밟히면 밀리는구나. 다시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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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밀, 밀려나는데? 밀려나는 힘이 장난 아닌데? 오케이, 가볍게 먹어주고 갑시다. 좀 먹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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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진짜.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다시, 다시 갑니다. 피해주고 먹고. 와, 달 뻔했어, 달 뻔했어. 아, 저게 떨어지는구나. 아, 다시 생기는구나. 오케이. 어, 안돼, 안돼, 안돼. 그렇지. 갑시다. 어씨. 어, 발표도 소용없구나. 가드가 있어서 그런가? 한 칸 더, 한 칸 더, 한 칸 더.
어? 어? 아! <laughs> 진짜. 아, 왜 이러지 나? 와라, 와라. 아, 아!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이게 아닌데. 뭔가 내가 생각한 거랑 몸이랑 따로 노는데 지금 내가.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나이스. 뭐가, 뭐가 나오려나? 좋은 거 나오려나? 어어어. 아, 꽃이네. 오, 야, 와, 공중에서 막 밀어버리네. 죽을 뻔했다. 오, 오. 어? 코인이 여기? 나이스. 이 정도는 바로 먹을 수 있죠. 어, 야, 야. 어? 아! 아! <laughs> 또 밀렸어. 가자. 이번엔, 이번엔 욕심 안 내고 천천히, 천천히 가자. 천천히. 나이스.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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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세이브 나와야 되는데. 중간 세이브 나오려나? 어, 나왔다. 어? 바로 보스전이네? 스테이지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러면? 아, 어쩐지 코인이 앞에 세 개나 한 번에 나온다 했다. 가봅시다. 어, 이거 클래식 슈퍼마리오에서도 마지막 보스 스테이지 이렇게 나오지 않나? 추억인데? 어, 아씨. <laughs> 아, 왜 이러지 정말? 느낌이 좋지 않죠? 음. 쿠파를 이거 하면서 여기서 처음 보네? 이거 마지막 저거만 누르면 되는... 어? 아이씨. <laughs> 아, 미치겠네 정말. 그래도 중간 세이브 있으니까 다행이다. 아이템을 쓸까? 어... 아이템을 쓰자. 다른 거 쓰면 재미없을 것 같고 별, 별로 갈게요. 별. 다른 거는 막 이 단 점프하면서 한 번에 밟아버리면 너무 쉽게 끝나니까. 가자, 별로 가자. 빠르게 가야 돼. 대신에 가기 전에 끝나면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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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달려, 달려. 어, 끝나간다. 어, 아, 끝났어. 아, <laughs> 오자마자 끝났어. <laughs> 어떡하지? 어디까지 허용되는 거지? 머리만 밟아야 되나? 머리를 밟아도 되는 건가, 근데? 어? 아, 아! <laughs> 등껍질. 누가 봐도 밟으면 안 되는 곳에. 아, 아이템을 쓰자. 파워 도토리로 갈게요. 아, 이러면 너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데. 너무 시시할 것 같은데. 뭐, 이 정도쯤이야. 이 단 점프 있으니까. 쿠파는 약간 귀여운 이미지가 더 강한 것 같아. 수고염. <laughs> 귀여워. 쿠파 귀여워. 후후. 어, 마귀다. 귀엽다 얘네. 어, 설마 쿠파한테 마법을? 설마 쿠파한테 이걸? 당연히 이 스테이지로 가는 거겠죠? 어, 피치다. 피치 울고 있는데? 피치, 조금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흑흑. 뭐야, 피치 눈물 한 방울 안 나고 있는데? 연기였던 거 아니야? 어? <laughs> 어? 이중 <laughs> 이중으로 가둬버렸어. 헐. 크기 미친 거 아니야? 꽝. 와, 사이즈 봐. 불구덩이가 사람만 해. 어, 어, 어. 어, 타지네? B? B? 아, B가 올라가는 거구나. R? 어어어어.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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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아, 씨, 아, 뺏겼어. 다시, 다시 가자. 그렇지. 좋아. B가 올라가는 거고. 아, R이 내려 찍는 거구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가자, 가자, 가자. 아, 아씨. <laughs> 쿠파도 세 번이면 죽겠죠? 자, 지금이야! 나이스. 와, 크기 봐, 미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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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좋아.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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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난, 나는 쿠파가 이렇게 귀엽지? 메테오네, 메테오. 이 정도쯤이야 뭐 한 손으로도 피하겠는데? 난이도가 너무 쉽다. 지금이야! 나이스. 혹시 한 번 더. 한 번 더 올라가서. 어? 아! <laughs> 스파이크! 막았어, 쿠파가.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이야! 나이스. 스테이지보다 보스가 더 쉬운데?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쿠파 한 대 남았는데? 나도 한 대 남았잖아. 제발. 제발. 여기서 만약에 죽으면 그 다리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나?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음, 좋아. 아주 쉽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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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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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안 돼! <laughs> 안 돼. 달려! 달려! 그렇지. 마지막, 가자! 가자! 나이스! 별거 아니잖아. 아니, 무슨 딱밤 세 대 맞았다고. 설마 또 뭐 있는 거 아니지? 어? <laughs> 떨어졌어. 후후. 쿠파 주니어 표정 봐, 귀엽다. 이게 끝인가 이제? 그러면? 아, 이게 끝이구나. 피치 안녕. 어, 오른쪽에 톳텐이 <laughs> 훔쳐보고 있는데? 야, 뭐야, 무슨 모자에다가 키스를 해줘. 흠.
쿠파 군단. 얘네 왜 신나 보이냐? 아, 빨리 오라고 하는 거구나. <laughs> 야, 얘 쿠파 이러고 그냥 버리고 가는 거야? 쿠파가 보스 아니었어? <laughs> 귀여워 얘네. 빠빠. 어, 뭐야? 야, 쿠파 주니어 비행선이 출력이 대단한데? 이걸 이 사람들을 다 태우다니. 배, 배도, 배도 못한 걸 쿠파 주니어 비행선이 해내는데 이걸? 아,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는군요. 음. 어? 움직일 수 있네? 어, 엔딩 크레딧에서 움직일 수 있군요. 여기서 동전 많이 먹으면 뭐 좋은 거 있나? 엔딩 크레딧을 이렇게 만드니까 조금 덜 지루하게 볼 수 있네요. 근데 <laughs> 근데 동전 때문에 동전 먹느라 엔딩 크레딧에 있는 그 스태프들 이름이 눈에 안 들어오는데? 끝까지 기다리면 뭐 나오나? 뭐 동전 먹으면서 기다려 볼게요. 어? 어, 끝났다. 끝났나봐. 끝난 것 같은데? 어, 끝났다. 과연 추가 컨텐츠가 있을지? The end. 응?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야? 어. 게임 클리어를 축하합니다. 달성의 증표로 파일에 별이 달렸습니다. 앞으로는 언제든 메뉴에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아, 이제 언제든 메뉴에서 저장이 가능하군요. 그전에는 성을 클리어를 해야 저장을 할 수 있었는데, 어, 이건 좀 편하고 좋다. 뭐지? 토관을 이용해서 비밀의 섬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른 토관을 통해서 가봅시다. 뭐 하는 곳일까요? 어, 뭐 하나 또 생긴다. 뭐지? 어? 뭐지? 토관을 이용해서 스페셜 스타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타코인을 많이 모아서 도전합시다. 아, 이제 스타코인을 저기서 쓰는 건가 보구나. 오케이. 가자. 어, 우선 저기 숨겨진 뭐였지? 아니, 이거 말고. 아, 비밀의 섬. 그래. 가봅시다. 뭐하는 곳이지?
뭐지? 스위치도 있는데? 어? 읽기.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의 기록. 모험코인, 스타코인. 아, 말 그대로 기록을 볼 수 있는 곳이군요. 음... 어? 나를 잡은 횟수? 아, 여기 톳텐의, 톳텐이 사는 집인가봐요. 여기 나를 잡은 횟수라고 해서 톳텐이 있고, 그 위에 톳텐의 인장 같은 게 있는데? 이건, 이건 뭐죠? 뉴 슈퍼마리오 브로스 U 디럭스 스태프 크레딧. 아, 아, 스태프 크레딧을 여기서도 볼 수 있구나. 음, 오케이. 그럼 아까 그 스페셜 스타? 거기로 한번 가볼게요. 오. 오, 뭐지? 스페셜 스타. 어? 물음표인데? 다, 다 물음표인가? 다 물음표인데? 이 코스는 피치성의 스타코인을 모두 모으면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아, 그럼 이 네 개가 스테이지구나. 총 여덟 개의 스테이지구나. 이 코스는 도토리 평원의 스타코인을 모두 모으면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스테이지의 스타코인을 모두 모아야 할 수 있는 거구나. 어, 나 근데 모은다고 모았는데 다 못 모았구나. 음, 음, 그렇군. 자, 그럼 여러분, <laughs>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제가 스타코인을 모두 모은 다음에 스페셜 스타에서 어떤 컨텐츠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